리서치 리포트의 핵심만 전해드리는 리서치 하이라이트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늘의 리포트는 자동차 팔월 글로벌 판매 계절성 없이 회복하는 분기입니다. 팔월 현대차의 글로벌 도매 판매는 총 삼십삼 점 오만 대로 지난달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반도체 부족이 완화되고 노사 협상도 조기에 타결되면서 판매 증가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삼 분기 전체 글로벌 도매 판매는 지난 분기 대비 오 퍼센트 늘어난 백이만 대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반면 기아는 지난달 대비 칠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이십사만 대를 판매했습니다. 내수 판매와 해외 판매 모두 전년 대비로는 증가세를 보였으나 하계 휴가 영향으로 칠월보다는 판매가 줄었습니다. 삼 분기 전체로는 이 분기 대비 사 퍼센트 늘어난 칠십육만 대 판매가 예상됩니다. 한편 기아는 구월 이일 임단협 잠정합의안에 대한 노조의 찬반 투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현대차와 비슷한 협상 조건으로 가결이 예상되며 이 년 연속 무분규 타결로 노사 리스크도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. 판매 회복, 모델 믹스 향상, 원화 약세를 감안할 때 현대차와 기아 모두 사 분기까지 실적 개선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 업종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할 시기라고 여겨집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